여기는 어딘가요?
자, 여기는 인천 송도 국제도시의 바로 겨울시장입니다.
여기요. 네, 결혼식장 축하해주러 왔군요.
제가
아, 인천 결혼식장에 왔다가 오늘 급박하게 지하철을 탄다고 하는 우리 김비담군.
네,
이따가
이따 좀 이따 만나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BTX TV의 김사입니다.
네, 오늘 예식장에 왔는데 갑자기 인천 1호선을 탄다는 건가요?
네, 오늘은
네.
예식장 끝나고 바로 인천 1호선 탈 건데, 여기 뭐랄까, 테크노파크역이 인천이 여기랑 가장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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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서울 사람인데 저희가 인천까지 갔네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일정, 예식장 끝나고 테크노파크역 가서 일단 송도 달빛 축제 공원역으로 갑니다.
아, 네.
거기에서 연희대역까지 갔다가 다시 여기로 오는 일명 인천 1호선 순환을 지금부터 체험해 볼 건데 지금은 아니고 조금 이따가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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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고고고!
자, 가보. 고고. 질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오늘은 왜 교복을 입고 왔나요?
오늘은 오늘 왜 교복을 입고 왔냐?
네. 네.
바로 오늘은 입장할 때 그냥 트레이닝복 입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오늘은 격식을 차려서 입고 왔군요.
네, 그래서 어른들은 정장을, 어이들은 교복을 입고 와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인천 1호선을 구독자들을 위해서 설명해 줄 게 있나요?
네. 네, 인천 1호선요.
네.
계양역에서 송도 달빛 축제 공원역까지 이르는 건데, 이르는 호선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서울, 경기, 서울과 다르게 인천은 노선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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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하나는 우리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인천 1호선이고,
네.
다음은 저 검단 오류역에서부터 운현역까지, 운현 서청역까지 이어지는 인천 2호선이에요.
네. 아, 그러면 1호선은 언제 개통이 됐나요? 인천 1호선?
1호선 몇 년 개통했는지 저도 아직 몰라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제가 그동안 몇 년도 몇 년도 몇 년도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제가 인천에 대해서는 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자, 오늘 인천 첫 지하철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 1호선의 경우에는
네.
수인분당, 특히 북쪽의 종착역인 계양역은 공항철도로도 환승이 가능해서
네. 네. 네.
그리고 인천 공항 방면으로 가면 검암역이고 이 검암역은 인천 2호선과 공항이 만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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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암역에 아빠가 좋아하는 족구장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서울 방면으로 가면 우리가 어디로 갔습니까?
네.
김포공항역으로 갔잖아요.
네.
계양 다음이 김포공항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설명하고 우리 자, 갑시다. 이동.
자, 그러면 일단은 예식장 갔다가 조금 이따 만나요.
네, 고. 자, 송도 달빛 축제 공원역에 왔습니다.
네.
자, 질문.
네.
오늘 예식장에 갔다 왔는데 결혼식 한 걸 보고 느낀 거 있나요?
결혼식이 진짜 큰 행사인 거를 또 알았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송도 달빛 축제 공원에 왔는데요. 여기 I139라고 써져 있는데,
I130이 뭐예요?
I는 인천이란 뜻이고, 이 139는 번호입니다.
네. 네.
역번호.
아, 그렇군요.
인천 1호선.
네.
그럼 이제 들어가 볼게요.
네, 갑시다. 자동으로 사람이 들어가면 작동을 합니다.
입니다. 와, 이렇게 깁니다.
아, 1호선을 타려고 하는 소감은 어떤가요?
인천 1호선을 타니까 정말 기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너무 길어가지고 엄청 힘드네요.
네. 네. 네, 자, 갑시다.
네, 여기 보면 네, 엎어지고 막 올라가고 했어. 자, 교통가 오케이. 자, 이게 인천의 게이트네요.
네.
조금 약간 다르게 생겼죠?
네.
서울이랑 약간 좀 다르네요.
자, 들어갑시다. 신기한 게 많네요. 이거는 뭐예요? 인천 2호선.
여러분, 이거는 보지 마세요. 이거는 이미 운행합니다.
아, 운행하고 있어요?
2호선을 이미 운행해가지고.
자, 갑시다. 계단으로 가나요? 에스컬레이터 가나요? 자, 계단으로 갑시다.
이거 서울은 더 많아.
1호선이 있는데요.
2호선 노선도가 있는데요.
어디까지 갈 거예요?
여기 보면은 저희는 원인재 여기까지 가려고 합니다.
네. 원인재까지만 갔다 오는 거예요?
네, 보세요.
네.
여기 보면은 송도 대변역이죠.
네, 계양까지 연결이 되어 있네요.
네, 자, 환승역이 원인재, 인천시청, 구청, 구청,
네. 네. 네.
그리고 계양역입니다.
네. 이야, 1호선이 오는군요. 자, 1-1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승객 여러분, 오늘도 인천 지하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요.
이 열차는 인천 지하철.
새로운 지하철이라 공기질 개선 장치도 있네요. 아, 지금 우리 출발을 했는데 인천 1호선 설명해 줄 거 있나요?
네, 특징을 보면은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세요.
네.
일단 첫 번째 자전거가 지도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바로 통유리입니다.
네. 네. 아, 네, 통유리.
네, 서울부터 이렇게 딱 개겨 있고요.
네, 서울에는 유리가, 네.
괴물유리죠, 괴물유리.
네.
근데 이거는 기차나 지하철같이 이렇게 통유리로 돼 있습니다.
네.
네,
또, 더 설명할 거 있나요?
이번 역은 국제업무지구, 국제업무지구역입니다.
국제업무지구역 도착한대요. 뭐를 또 설명?
여기 보세요.
네.
승강장이 여기 하나, 두 개입니다.
네, 승강장이? 승강장이? 그러네요. 네.
이거는 이면 삼선 승강장이라고 합니다.
무슨 승강장?
이면 삼선 승강장이라고 해요.
네. 독특하네요.
네, 찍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그렇죠.
네.
This stop is Dongmak.
이번 역은,
Dongmak. The exit doors are on your left. 인천의 깃대종 저어새를 만나고 싶은 승객과
동막역입니다.
자, 여기 동막역은
인천환경공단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섬식 승강장입니다. 섬식.
섬처럼 생겼다 그래서 섬식 승강장인가요?
네, 그렇죠.
승강장이, 네.
이렇게 매트입니다.
이거를 섬식 승강장.
네, 이런 거는 이제 섬식 승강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산, 수원。前方到站是文仁斋，换乘水仁盆唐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자, 오늘 우리의 여행의 종착역인 원인재역입니다. 다시
다시 송도 돌아가요.
돌아가야 됩니다.
네, 양미입니다.
자, 내릴게요. 열려라, 들게.
자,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여기는 수인선 갈아타는 데인데요. 청량리, 왕십리, 인천. 자, 우리는 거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다시 내려갑시다. 이쪽으로. 자, 다시 지하철을 타고 송도 달빛 축제로 가겠습니다. 자전거는 휴일에만 승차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려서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전화 통화나 대화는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기에 있는 광고는 부평역 30번 출구가 있다고 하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하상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하상가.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송도 달빛축제공원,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입니다.
자, 종착역. 오늘 우리 유튜브의 종착역입니다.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래.
자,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으로 내리겠습니다. 고고! 자, 가자. 자, 이제 나갑시다. 자, 찍고 나가요. 자, 출발. 더 빨리. 누가 더 빨리 가나요? 마무리 인사해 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인천 지하철 2호선 한 바퀴 해봤는데요.
네. 네.
앞으로 2호선도 해볼 테니까 좀 기다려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빨리 가자. 야!